치매가 심해지면 부모님은 예전에 누구한테 돈을 빌려줬었는지, 얼마 빌려줬는지, 어디에다가 땅을 사뒀는지 다 잊어버리시고 맙니다. 인지 능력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때 부모님의 만들어두세요. 정부 24에 이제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라는 게 있지만 이거는 사망 후에나 조회가 가능해요. 부모님이 치매 초기 진단을 받으셨나요? 앞이 캄캄하시겠지만 슬퍼만 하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결국 치매 초기는 폭풍 전야예요. 제가 맡았던 한 사건에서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도 전에 자식들끼리 성년후견인 내가 서로 하겠다라고 싸우느라고 부모님을 1년 동안 제대로 병원 한번 못 모신 경우도 있었어요. 냉정하게 들리겠지만 지금 바로 법적 방어막을 치지 않으면 나중에 부모님의 재산은 병원비로도 못 쓰고 형제들은 서로 고소하고 소송하는 비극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동안 상속소송, 특히 후견인 소송들을 많이 진행해오면서 수많은 집안이 풍비박산 나는 것을 보면서 정리했습니다. 자녀가 지금 당장 움직여야 할 세 가지 전략, 오늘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하셔야 될 일은 역설적이게도 부모님이 아직은 멀쩡하시다라는 증거를 모으는 겁니다. 나중에 다른 형제가 부모님 치매일 때 네가 돈 빼돌렸지 라고 공격을 할 때 나를 지켜줄 유일한 수단이에요. 주치의에게 아직 치매 초기 단계고 일상적인 의사결정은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소견서를 받으세요. 그리고 부모님의 진심이 담긴 내용의 영상을 남기세요. 부모님의 명확한 의사가 담긴 영상은 나중에 어떤 목격자 증언보다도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법정에서 가장 가슴 아픈 게 뭔지 아세요? 부모님이 고생하는 첫째에게 더 많이 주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증거가 없어서 그게 무효가 되는 겁니다. 치매 초기, 부모님이 가장 맑은 정신으로 계실 때 영상을 찍어두세요. 또한 오늘 날짜, 또 부모님 성함, 그리고 이제 내 재산을 어떻게 처분하고 싶고 누구한테 고마운지를 부모님의 직접 목소리로 남겨두세요. 이건 나중에 유류분 소송이나 증여무효 소송에서 가문의 평화를 지키는 최후의 보루가 됩니다. 부모님 상태가 나빠지면 이제 은행 거래나 아파트 매매 다 막힙니다. 자녀가 그걸 대신 하려고 해도 법원은 허락해주질 않아요. 이때 필요한 게 성년후견 제도인데요. 부모님이 직접 내가 더 아파지면 첫째 또는 믿을 만한 자녀를 후견인으로 하겠다라고 계약하고 공증을 받는 임의후견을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이걸 안 해놓으면 나중에 법원이 지정한 어떻게 보면 생판남이 부모님 재산을 관리하게 될 수도 있고요. 심지어는 자식들끼리 누가 관리를 하겠냐 이걸 싸우느라고 병원비 결제도 제대로 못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과거 기록을 스캔할 때가 된 겁니다. 치매가 심해지면 부모님은 예전에 누구한테 돈을 빌려줬었는지, 얼마 빌려줬는지, 어디에다가 땅을 사뒀는지 다 잊어버리시고 맙니다. 인지 능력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때 부모님의 재산 목록 엑셀표를 만들어 두세요.
정부24에 이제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라는 게 있지만 이거는 사망 후에나 조회가 가능해요. 하지만 살아계실 때는 부모님 동의하에 금융기관을 돌면서 직접 확인해야 되죠. 채무관계나 차용증 유무까지 지금 확인을 해두지 않으면 나중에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서 빚폭탄만 상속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재산 파악이 끝났다면 이제 부모님의 재산을 한 곳으로 모으고 투명하게 관리해야 돼요. 가장 추천을 하는 거는 유언 대용 신탁입니다. 부모님 재산을 은행에 맡기고 관리 권한은 자녀가 갖되 그 돈은 오로지 부모님의 간병과 생활비로만 쓰이게 법적으로 고정을 하는 거죠. 부모님 전용 통장을 만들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만약 이제 부모님을 직접 모시기로 했다면 이제 다른 형제분들 눈치 보지 말고 효도 계약서를 꼭 쓰세요. 내가 부모님을 모시는 대신에 이 재산은 미리 증여받는다. 만약 부양하지 않으면 반환하겠다 라는 내용을 명시를 하는 겁니다. 또한 이 시점에 증여를 받는 경우에도 반드시 이 부양 의무를 명시한 계약서를 써두세요. 그래야 나중에 다른 형제들의 유류분 공격에서 자유로울 수 있고 부모님도 아, 돈 줬으니 이제 나 몰라라 하겠지라는 불안감에서 벗어나실 수가 있습니다. 결국 치매 초기에 자녀가 독해져야 부모님의 노후가 평안해질 수가 있어요. 설마 우리 형제끼리 싸우겠어 라는 생각이 제일 위험합니다. 법은 준비된 사람만 지켜주게 되죠. 오늘 말씀드린 사례 중에 우리 집 이야기 같은 게 있다라고 한다면 지체하지 말고 상담 신청을 하세요. 골든타임은 단 며칠일 수도 있습니다.